자, 안녕하세요. 자, 제3회 전국 유튜브 채널, 제3회 전국 유튜브 채널. 자, 스크린골프 팀 매치죠. 팀 매치. 자, 코스 추첨을 하겠습니다. 코스 추첨. 자, 우선 뭐 오시는 분들이 없어서. 자, 아, 매치 이거 저기 GA2 지금 결승을 쳤는데 <laughs> 처음 쳤는데 연습을 안 하고 치니까, 이동호님 1등. 자, 우리 상준이 키드키드. 연습을 안 하고 치니까 역시 안 돼요. 퍼터도 안 되고 결국 4언더, 첫 번째 게임 4언더 칩니다. 4언더. 4언더가 몇 등이야? 한 40 몇 등 하는 것 같은데요. 동길이보단 잘 쳤어. <laughs> 동길이도 아까 왔는데 쫓기 2시간 와이프한테 허락받고 와서 쫓기다가 치다가 2언더 치고 그냥 갔어요. 아, 근데 밥이 와서 저 요렇게 했어요. 10개, 10개, 10개 하고 어떤 식으로 추첨을 해야 될지 그냥 내가 딱 뽑아서 딱 할까요? 재미없게? 어떻게 할까? 자, 코스는 자, 신규 코스가 있는데 자, 360도도 있고, 자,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하이원 뭐 많이 있죠. 그냥 이렇게 해서 딱 뽑을까요? 상주 이렇게 딱 뽑을까요? 이렇게 그냥? 아, 진짜 스크린은, 골프는 확실히 연습 안 하고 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골프가 요즘 안 돼요. 그래, 너 6언더는 내가 깨고 집에 가야 되지 않겠냐? 어? 360도. 내가 그냥 360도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360도가. 어? 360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10분 들어와야 추첨할까? 아, 메가리가 없어서 안 되네. 봄 타나봐. 아니야, 뭐 귀찮은 거야. 나눠서 해야지 뭐. 서로. 안 들어오네. 3명밖에. 이게 조금 내려왔지? 밑에 하단부는 잘 보이냐, 상준아?
밑에 하단부는 잘 보여? 스폰서들? 아우, 우리 양수님 오셨어요? 예. 아홉 분 오셨네요. 공이 좀 잘 돼갖고, 아, 우리 캡틴 조백근 골프TV님 hi요. 자, 이렇게 공이 좀 잘 돼서 제 거 실시간도 좀 찍었으면 좋겠는데 너무 못 쳐요 요즘 스크린을. 필드도 어느 순간 딱 한번 멘붕 와서 또 필드도 안 되고, 필드도 또 요즘 안 갔죠. 안 돼, 또 이게. 우리 캡틴 조백균 우리 골프TV님이 5월 1일날 오신다고 했는데, 아, 이거 스크린에도 어떻게 이길 거는 스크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스크린에도 어떻게 잘 쳐야 되는데 모르겠네요. 작아? 몰라, 준 거 이거 핸드폰용이라 맥이 없으니까 뭐 할 말도 없고. <laughs> 아리 웰슨, 네, 웰슨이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자, 저 밥도 왔고 좀 있으면 잠깐만 밥 시켰나? 아니, 갑자기 또 방이 차갖고 알바 혼자 있는데, 자, 우선 추첨을 할게요. 추첨을 할 건데, 자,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추첨 빨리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니야, 그 전부터 좀 안 좋았어. 아, 어제 리베라 씨 오셨구나. 라운딩 후 점심 먹고 구단주님 구장 스크린 근데 다들 집에 가셔야 한다고 해서, 아, 뭐 괜찮습니다. <laughs> 괜찮아요. 자, 저 밥도 오고 했으니까 짧게 짧게 요거 추첨하고 제가 저기 할게요. 어떤 식으로 할까요? 그냥 요렇게 해갖고 딱 찍고 그냥 딱 필까요? 청통 야간 라운딩. 아, 저는 이 눈이 좀 침침해갖고 이제 저보다 <laughs> 나이 많으신 분들한테 좀 죄송한데 노안이 왔어요. 노안이 와서 낮에도 잘 안 보이지만 야간은 더 안 보여요. 시력은 1.0인데 그래. 사실 뭐 주사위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어떻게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까먹었어. 어떻게 될지. 자, 제가 딱 해서 눈이 침침. 자, 뭐 조작 아니에요 진짜. 10개 뭐 연습 하나도 안 했고요. 저도 우리 여기 동탄 리베라 사람들 몰라요 지금. 자, 어떤 걸 해야 될까? 어떤 걸 해야 될까? 어떤 걸 해야 될까? 어떤 걸 해야 될까? 어우, 샤드 그랬어요 지금요? 오. 자, 하나 딱 잡았습니다. 이제 잡았어요.
잡았습니다. 어우, 찢었다. 자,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안 봤습니다. 안 봤습니다. 저도. 따다다단 따다다단. 타나이. 야, 동아이라고 해줘라. 자, 10개 중에 하나예요. 참고로 뭐 스카이비도 들어갔고 하이원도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어디 들어갔지? 많이 들어갔어요. 해비치, 남양주, 뭐 구미 뭐 많이 들어갔어요. 두구두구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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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짠! <laughs> 360도야. 360도. <laughs> 상준아 360도다. 일부러 제가 뽑으려고 뽑은 거 아닙니다. 이거 여기 다 있습니다. 이렇게 10개 중에 하나고, 자, 360도로 자, 제3회 골프존 그 유튜브 채널, 자, 매치 플레이, 자, 팀 매치요. 팀 매치. 자, 예선 첫 코스는 360도입니다. 360도. 자, 360도. 상준아, 공지 올려라. <laughs> 저는 밥이 왔기 때문에, 아, 넌 대회 참가 안 하지 참. 자, 밥이 왔기 때문에 저도 밥 먹고 남은 두 게임, 자, 우리 상준이 6언더를 잡기 위해서는 밥 먹고 연습 좀 하고, 자, 1번 방 제가 비었어요 이제. 아무도 못 오게. 자, 이제 쳐야 되니까 저도 밥 먹고 좀 이따 컨디션이 좋으면은 제가 방송 한번 틀겠습니다. 자, 이만. 자, 예선 코스 첫 번째는 두구두구 했어요. 360도. <laughs> 우리 캡틴 조백균님. 자, 360도 예선. 자, 코스는 360도로 자, 정해졌습니다. 360도. 뭐 저도 한 번도 안 쳐봤어요. 360도. 아, 조백균 골프팀이 360도 필드 저 림킬러가 한번 갔었죠. 360도는 조금 잘못 친 필드 가서 돌아버립니다. 거기. 저도 한 번인가 필드 한 번 가봤는데 그 후로 안 갔어요. 네, 공략하기도 좀 어렵고. 하여튼 방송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. 제가 저녁 먹고 제가 뭐 방송 틀 수 있으면 제가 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뿅.